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곽의 예방의학 강의실 곽진입니다. 외래에서 많은 분들을 뵙고 진료를 하다 보면 특히 더 남같지 않은 증상과 고민을 듣는 경우가 있는데요. 바로 중년 이후의 여성분들입니다. 지난 강의 시간에 여러 차례 설명드린 것처럼 예방의학은 일 차, 이 차, 삼 차 예방의학으로 여러 차원의 접근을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여성 건강에서 갱년기는 노년기로 접어드는 시점으로 갑작스러운 신체 변화와 건강 문제, 그와 더불어서 향후의 노년기 삶에 미치는 많은 질병을 예방하고 질환을 조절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점이라는 점에서 다시 한번 예방의학의 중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은 갱년기 호르몬요법과 TSEC, 듀아비브에 대한 자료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지난번 올려드린 십이 화 여성 갱년기 장애와 호르몬 대체요법은 전반적인 갱년기 증상과 티볼론에 대한 학술 논문 내용을 설명드렸다라고 볼 수 있다면, 이번 강의는 호르몬 치료에 대해서 더욱 포커스를 둬서 보다 넓은 관점에서 갱년기 호르몬 대체요법과 그 필요성, 종류, 또 장단점을 각각 설명해보고 티볼론과 더불어 국내에서 많이 복용 중이라고 볼 수 있는 듀아비브와 관련된 논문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폐경기 증상은 각 그 시기별로 증상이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폐경기 초기와 중기와 후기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주로 혈관 운동 장애라고 볼 수 있는 열성 홍조, 안면 홍조가 대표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땀이 많이 나는 땀 흘림이라든지 또 심리적으로는 우울하고 감정이, 감정의 기복이 심한 시기라고 볼 수 있겠고요. 중기로 가서는 주로 비뇨생식기의 위축 증상과 피부 노화가 주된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폐경기 후기의 증상은 골다공증과 심혈관 질환, 치매 등과 같이 우리에게 무척 중요한 건강 문제의 증상들이 나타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폐경 호르몬 치료의 적응증은 어떠한 대상자들이 될 수 있을까요? 어, 에스트로겐의 결핍으로 인해서 어, 폐경의 증상들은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에스트로겐 결핍에 의한 증상과 신체적 변화가 적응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첫 번째는 혈관 운동 증상, 조금 전에 그 폐경 초기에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이라고 설명드린 것처럼 어, hot flush라든지 아니면은 어, 발한이라든지 이런 것이 주된 증상일 때 사용해 볼 수 있고요. 또 중기 이후에 나타날 수 있는 비뇨생식기 위축 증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 방광염이 자주 발생한다든지 성교시 어려움이 있는 경우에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기에 가서 주로 생길 수 있는 골감소증 및 골다공증 예방과 치료에도 어, 폐경 호르몬 치료는 적합하다고 볼 수 있겠고, 그렇지만 조기 폐경의 경우는 이러한 증상과 관련 없이 적어도 폐경 연령까지는 폐경 호르몬 치료를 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에 반해서 폐경 호르몬 치료의 금기 대상자는 어떤 분들이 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진단되지 않은 질출혈이 있는 경우에는 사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에스트로겐 의존성 종양으로 자궁 내막암 같은 경우는 호르몬 치료의 금기 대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유방암의 경우인데요. 우리가 폐경 호르몬 치료의 기본적인 틀은 에스트로겐을 어, 보충해 주는 것이지만 이러한 에스트로겐을 사용했을 때 어, 주로 우리가 자궁 내방암의 위험률이 올라가게 되고요. 이런 자궁 내방암의 위험률을 조금 낮추기 위해서 프로제스테론을 함께 결합해서 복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프로제스테론 자체는 유방암의 위험을 좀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유방암이 있는 경우라면 폐경 호르몬 치료는 금기 대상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활동 혈전 색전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혈관 내에 그 혈전이 떠돌아다니면서 각 기관에 어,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혈전증이라고 볼 수 있겠고, 이러한 위험을 가진 대상자들은 호르몬 치료의 금기 대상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활동성 간질환이나 담낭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도 호르몬 치료의 금기 대상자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폐경 호르몬 치료는 그 적응증과 금기증을 크게 나눠서 설명드려 봤고요. 그러면 의학계에서는 과연 폐경 호르몬 치료를 어떻게 요약할 수 있을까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폐경 호르몬 치료는 뭐 여러 가지 적응증에 한해서 가능하면 육십 세 이전 또 폐경 후 십 년 이내에 시작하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심혈관계 질환으로 인한 전체 사망률은 사실은 감소하고 있다고 보고가 되고 있지만 연령이 올라갈수록 이런 심혈관계로 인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빠른 시기에 어, 폐경 후 십 년 이내에 시작하도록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폐경 초기 여성에서 골절 예방을 목적으로 가장 적합한 치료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 또한 중등도 이상의 혈관 운동성 증상을 가지고 있는 젊은 골다공증 폐경 여성 중에서 금기증이 없고 심혈관계 위험성이 높지 않은 환자에서 모든 종류의 골절 예방을 위해서 적합한 치료다라고 정리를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호르몬 치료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이해를 해봤는데요. 과연 시판되고 있는 호르몬제는 국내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크게 호르몬제는 세 그룹으로 나눠줄 수 있습니다. 에스트로겐과 프로제스테론을 결합한 형태의 호르몬제와 어, 티섹과 스티어라고 하는 형태의 그 큰 틀을 갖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에스트로겐과 프로제스테론을 결합시킨 호르몬제로는 크리멘이나 페모스톤, 안젤릭, 크리안 같은 것 등이 대표적인 상품이 될 수 있겠고, 티섹으로는 듀아비브, 오늘 제가 좀 설명드릴 내용이고요. 스티어 계열은 지난 그 강의에서 설명드렸던 아, 리비알, 즉 티볼론에 대한 어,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런 시판되고 있는 각각의 그 호르몬들은 그것이 갖고 있는 장점과 단점이 있을 수 있겠는데요. 먼저 에스트로겐과 프로제스테론을 결합한 안젤릭이나 크리멘 같은 경우는 어, 증상 완화, 즉 우리가 이런 에스트로겐의 결핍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폐경 증상들이 에스트로겐을 보충해 줌으로 인해서 어, 완화 효과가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지만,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그 프로제스테론이 그 유방암의 위험을 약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유방암의 위험을 어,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어, 의외로 이제 자궁이 없는 여성의 경우는 유방암의 위험은 낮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프로제스테론을 사용하지 않고 에스트로겐만 사용하게 되니까요. 그렇지만 단점은 또 부정출혈이 있을 수 있고, 어, 자궁이 있는 여성에서는 유방암의 위험률이 살짝 높을 수 있다라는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안젤릭이나 크리멘 같은 것이 그 예가 되겠고요. 티볼론은 제가 십이 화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여러 가지 장단점을 갖고 있는데, 음, 장점으로는 어, 아무래도 프로게스테론이나 에스트로겐이 직접 들어간 약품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유방암이나 자궁내막 위험도는 크게 높지 않고, 반면에 그 체내, 체내에서 어, 이 티볼론이라는 물질이 각각이 음, 에스트로겐, 프로제스테론, 안드로겐 같은 receptor와 결합하고 각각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성욕을 증가시킨다든지 근육량을 증가시키는 좋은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반면에 대표적인 단점은 체중 증량이 대표적인 단점이겠고요. 상대적으로 에스트로겐, 프로제스테론 결합체에 비해서는 증상 완화 효과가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대표적인 상품으로는 리비알, 리브론 등이 되겠고요. 티섹은 어, 오늘 설명드릴 아, 약품이 되겠는데요. 어, 역시 마찬가지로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의 결합체에 비해서는 유방암이나 자궁내막암 위험도는 높지 않은 장점을 갖고 있고요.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증상 완화 효과는 떨어집니다. 아, 또한 나쁜 점 중에 하나는 약값이 좀 비싼 편이라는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듀아비브라는 상품으로 시판되고 있는 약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던 어, tibolone이라는 계열은 스티어라는 그룹으로 설명드릴 수 있는데 어, 영어로 그 full 설명을 드리자면 Selective Tissue Estrogen Activity Regulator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tibolone이라는 물질 자체는 호르몬제는 아니고 몸 안에 들어와서 그 대사물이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안드로젠의 수용체에 결합해서 각 조직에서 그거에 따라서 다른 작용을 나타내는 효과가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에스트로겐에 작용하면서 그 호르몬에 대한 갱년기 장애에 대한 여러 가지 장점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안드로젠의 작용도 하기 때문에 어, 근육량이 는다든지 이런 효과들도 동시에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그 관련 논문, 유명한 관련 논문을 설명드린 게 있는데요. 어, 제 강의 십이 화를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티섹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티섹은 Tissue Selective Estrogen Complex를 줄여서 한 말이고요. 상품으로는 듀아비브를 예를 들 수 있겠습니다. 티섹을 설명드리기 전에 티섹이 개발된 배경을 먼저 말씀드리면 어, 시중에는 바제독시펜이라는 썸제제가 있었는데요. 그거는 이제 골다공증 치료에 주로 사용하는 약품이었습니다. 이런 약품을 이제 임상에서 써보니까 안면 홍조라든지 하지 불안과 같은 부작용이 주로 나타났고요. 이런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에스트로겐을 함께 병용을 투여했더니 그 부작용이 조절되고, 따라서 이런 에스트로겐으로 인한 혈관 운동성 증상을 완화시키면서 에스트로겐의 부작용이라고 볼 수 있는 자궁 내막 증식, 유방암 위험을 줄인 바조독시펜이 합쳐져서 그것이 호르몬 치료제로 만들어진 것이 바로 듀아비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바제독시펜은 우리가 썸 제제로 분류를 하는데요. 썸 제제는 Selective Estrogen Receptor Modulator라고 표현할 수 있고 말 그대로 조직에 따라서 에스트로겐의 활성이 달리 나타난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뼈에서는 효능제로 작용을 한다면 유방과 자궁에는 길항제로 작용하는 특성을 갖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에스트로겐만 사용했을 때 갖고 있는 문제라든지 또는 썸제제만 갖고 있을 때의 문제를 결합시켜서 해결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림을 통해서 좀 쉽게 설명을 하자면 에스트로겐과 같은 경우는 혈관 운동성이나 또는 비뇨생식기나 어, 뼈에는 좋은 효과가 있는 반면에 자궁에는 증식증의 위험을 갖고 있고, 대신 썸제제는 어, 혈관 운동성에는 좀 나쁜 효과를 나타나지만 어, 뼈에는 좋은 효과를 나타내고 있고 자궁에는 뭐 중립 정도 이렇게 나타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효과들을 결합해서 만든 티섹의 경우는 어, 혈관 운동성에서는 좋은 효과, 그 다음에 뼈에서도 좋은 효과, 대신 유방과 자궁에는 중립적인 효과를 어, 나타내고 있어서 상품으로서 좋은 효과를 어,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런 티섹이, 즉 바제독시펜과 그 에스트로겐을 결합시킨 이 약품이 실제적으로 어, 골다공증 예방에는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보는 그런 임상 연구가 되겠는데요. 어, 이 연구는 그 폐경기 여성을 오 년 이상 또는 일 년에서 오 년 사이 대상자로 나뉘어서 토탈 한 삼천사백여 명을 등록을 해서 어, 바제독시펜 십, 이십, 사십 밀리리터의 각각의 에스트로겐을 영 점 육이오와 영 점 사오로 결합시킨 형태로 나눠서 시행한 군과 또 랄록시펜 육십 밀리리터 또 그 외에 그 위약군 해서 이 년 동안 각각 매일 복용했을 때, 어, 각 그룹들의 예, 연구 결과를 비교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연구의 목표는 그래서 이로 인해서 그 lumbar spine이라든지 힙, 힙에 있어서의 어, 골 밀도를 비교해보는 그런 연구 목표를 갖고 있었고요. 결론적으로 봤을 때 이 TSEC 그 형태의 바제독시펜과 에스트로겐의 결합 물질이 그 전체 허리라든지 또는 골반에 있어서 골밀도를 훨씬 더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었다라는 연구 결과를 보고하고 있습니다. 다음 연구는 티섹이 그 자궁 내막과 뼈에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보는 임상 연구가 되겠는데요. 음, 이러한 그 대표적인 어, 폐경기 여성 호르몬에 관련된 연구 중에 하나, 스마트라고 하는 그런 연구가 있었는데 그 연구에서 한 가지 본 어떤 주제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는 한 천팔백사십여 명의 대상자로 multicenter에서 알씨티로 더블 블라인드로 이루어진 연구가 되겠고요. 대상자들은 폐경 음, 전후의 여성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한 사십에서 육십오 세까지의 대상자였었고요. 어, 이들을 각각의 군으로 나뉘어서 음, 티섹군을 각 용량별로 조금 나눠봤고 그리고 위약군으로 나눴습니다. 이 연구의 목표는 어, 자궁내막 증식증의 여부를 확인하고 그리고 그 허리와 어, 골반에 있어서의 골밀도의 변화를 일 년 동안 추적 관찰한 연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연구 결과로 보시면 결론적으로는 이러한 그 티섹이 자궁 증식증의 율을 낮춰주고 또 허리와 골반의 골밀도를 증가시켜주는 역할을 하며 약품에 있어서는 안전성을 갖고 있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있다는 연구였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이 티섹에 대한 전체적인 그림을 좀 볼 수 있는 리뷰 연구를 좀 찾아봤습니다. 어, 각 기관별로 우리가 이제 각 몸에서의 각 신체별 기관별 장단점을 어느 정도는 분석한 그런 연구라고 볼 수 있겠고요. 연구에서 보여주는 그 결론은 일단 혈관 운동성에 있어서는 아주 어, 좋은 효과를 음, 두드러지게 나타냈고 수면에도 좋은 효과가 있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있었고요. 어, 뼈에도 보호작용, 그 다음에 생식기, 비뇨생식기 위축에 있어서의 호전 효과, 또 유방 조직을 자극하지 않았고 자궁 내막에 대한 자극이 없었고 또 심혈관계의 위험을 높이지 않았다라는 결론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 잘 이해하셨나요? 오늘은 폐경 여성 호르몬 치료에 대한 전반적인 고찰을 일단 해봤고요. 그 중에서도 기존 에스트로겐과 프로제스틴 호르몬 치료의 어떤 단점을 보완했다라고 볼 수 있는 어, 티섹, 듀아비브에 대한 자궁 내막암, 어, 유방암 위험을 줄인 제제에 대한 그 특징과 효능에 대한 논문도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최근 국내에서 듀아비브의 그 시판이 제대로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내년 봄에는 좀 호전이 될 거라고 전문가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니까 그때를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 그 전에 이런 여러 가지 그 호르몬 치료의 선택지 중에서 여러분한테 가장 잘 맞는 호르몬 치료는 어떤 것이 될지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해 가면서 최선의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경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